안녕하세요. 힐링부동산입니다. 합천군 봉산면, 합천이 자연이 준 최고의 터 봉산면입니다. 봉산면은 바로 뒤로는 유명한 오도산과 미녀봉, 문재산을 등지고 앞쪽으로 합천호 호수를 뻥뷰를 보는 합천에서 가장 이 전경이 우수하기로 난 지역이죠. 오늘 봉산면에 또 오늘 토지를 보러 왔습니다. 자, 보전관리지역에 산자락 우리 최상단 바로 뒤로는 산으로 막혀있는 터기 때문에 우리가 토지로서 제일 상단이라 보시면 됩니다. 이 도로까지는 3.5m 좀 가파르지만은 그래도 차 다 올라갈 수 있는 현황 시멘트 포장길 도로가 다 되어 있는 땅이고 큰 차도 다 들어옵니다. 레미콘차. 자, 우리 터에 멋진 709평 지금 지목상 전이고 가설 농막 콘테이너가 하나 있는 곳에 왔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진입로가 들어오면은 우리 마지막 산 바로 아래에 있는 상단의 터가 되겠습니다. 이 터를 따라 들어가면은 보전관리지역에 전 709평이 있는데, 예, 현재 주인이 조금 이제 다듬지 않았어요. 다듬지 않아 가지고 사용을 안 해 가지고 조금 수풀들이 자랐지만은 아직 그래도 윤곽이 있고, 과거에 우리 주인께서 농막에서 또 사용을 했던 곳이라 해가지고, 예, 농막뿐만 아니라 수도시설이라든지 전기시설 모든 게 갖춰져 있는 터가 되겠습니다. 예, 여기 반듯하게 우리 축대를 쌓고 합천호를 전경으로 바로 볼 수 있는 이곳에 멋진 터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우리 터에서 바라보는 합천호 풍경인데요. 합천호 뻥뷰를 훤하게 바라보면서 동서남북 다 뚫리면서, 예, 우리 터 앞으로는 주말농장 바로 밑에 딴 한 단락이 있고 그 밑에는 전원주택이 하나 있습니다. 자, 세 팀이 살 그 터가 있지만은 실제 거주하는 분은 저 전원주택에 부부 한 팀, 은퇴하고 오신 부부 한 팀이고, 우리 원마을과는 상당히 이격된 합천호를 바라보는 터에 있는 우리 토지가 아주 정방향으로 잘 다듬어져 갖고 만들어 놓고 있죠. 자, 우리 농막도 콘테이너도 큰 거를 하나 10, 10, 큰 거를 하나 갖다 놓고 또 창고도 만들어 놓고요. 자, 보시다시피 우리 토지는 뒤쪽으로, 예, 담벼락 지금 축대를 쌓아놨는 경계로 해갖고 산과 우리 토지 경계가 정확하게 명확하게 측량을 해갖고 구분이 되어 있고 수도시설까지 다 만들어 놨는 터가 되겠습니다. 바로 건축 허가도 바로 떨어져 가지고 우리 집도 지을 수 있고 주말 농장이나 체류형 쉼터로도 사용이 가능한 우리 토지입니다. 자, 보시다시피 이 토지의 가장 장점은 정면에서 바라보는 합천호의 view가 우리 바로 토지 앞에서 훤하게 펼쳐지고 뒤쪽으로는 전부 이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산세들이 훤하게 나타난다는 게 우리 토지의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. 장점이 되겠고, 이 지금 농막도 바로 살려가지고 사용을 하시다가 추후에 집터로 활용하면은 아주 최고의 터가 될 우리 전원주택지 은퇴자 대구라든지 부산이라든지 은퇴하신 분들인데 최적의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대구 남대구 IC 기준으로 현재 우리 토지까지의 거리는 한 50분, 평균적인 도로로 왔을 때 50분, 빨리 오면 40분 정도에 올 수 있는 대구 근교, 대구 은퇴자들에게 아주 적합한 터에 자연경관이 최고인 우리 합천호를 바로 앞으로 그림 같은 사계를 볼 수 있는 합천군 봉산면의 전원 토지가 되겠습니다. 이상 힐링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상세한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브리핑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